안녕하세요. 제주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책 소개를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도 제가 동영상을 올렸었는데 드디어 오늘자로 책이 정식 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보문고, 그 다음에 예스24, 롯데 온쇼핑, 가피풀, 그 다음에 위메프, 이런 각종 인터넷 주요 서점에서 여러분들이 구입이 가능하고요. 예약 판매가 가능합니다. 다음 주부터 발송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다음 주부터는 대형 서점, 영풍문고와 교보문고에서 또 오프라인으로도 구매가 가능하고, 저한테 또 개인적으로 구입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책 제목은 아시겠지만 10분의 1의 불편한 진실이고요. 그리고 부제를 온전한 11조 그리스도 예수라고 그렇게 달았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11조에 관한 그런 성경 번역 혹은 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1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한국교회 안에서 여전히 뜨거운 감자입니다. 반드시 해야 하는 하나님의 명령이다, 하지 않아도 된다, 해서는 안 된다, 여러 가지 주장이 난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 제각각 신자들의 구미에 맞게, 목사들의 구미에 맞게 정의되어서 그렇게 행해지고 있는 것이 부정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저는 이 책을 통해서 11조에 대한 이런 다양한 해석과 오해, 행위를 사람의 시각이 아닌 하나님의 시각으로 조명하고자 정말로 애썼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시각에서의 11조의 그 진실을 책에 담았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나 추측이 아니라 성령의 조명을 받으며 하나님께서 계시한 크고 놀라운 구원의 계획이 11조에 담겨져 있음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독자 여러분들에게 펼쳐 보이기 위해서 정말로 많이 노력을 했어요. 성령을 끊임없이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이 책을 썼습니다. 아무쪼록 이 책이 여러분들한테 하나님이 의도하는 11조의 본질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정확하게 이해하는 마중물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꼭 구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책값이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요. 15,000원인데 아마 인터넷으로 구입을 하면 10% 할인이 될 거고요. 솔직한 저의 심정은 선교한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저에게 또 직접 구입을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010-7640-7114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성원과 관심 그리고 주변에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책 제목은 10분의 1의 불편한 진실이고요. 부제는 온전한 11조 그리스도 예수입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